네, 안녕하세요. 오기쌤입니다. 네, 경제 오프너 오기쌤입니다. 아, 구독자 백 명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 그래서 기념으로 제가, 어, 그루프를 말고 나왔습니다. <laughs> 어, 제가 <laughs> 좀 창피하긴 한데요. 음, 그루프 인생 거의 한 이십오 년, 구, 그루프 인생 이십오 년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매일, 어, 이렇게 그루프를 갚는데요. 어, 우리 식구들은 익숙하지만 이러고 나온, 어, 엄마, 이러고 나온 와이프, 어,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도 합니다. 어, 내 맘이죠. 뭐 내가 나쁜 일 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네, 여러분들한테 즐거움을, 어, 좀 보이는, 보는 즐거움도 드리고자 별거 아닌 이벤트지만, 어, 용기가 필요했는데, <laughs> 용기가 필요하더라고요. 네, 네. 어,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경제는 딱딱하고 어렵다라는 그런 인식을 가질 수 있어서 제가 좀 유머러스하게 웃으면서 들을 수 있는 그런, 어, 구독자 백 명 기념 그런, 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그 집사부일체 자주 보는데, 아, 이번에 못 봤어요. 근데 거기에 존리 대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금융교육, 어, 경제교육, 어려서부터 경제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것들을 얘기해 줬다고 하는데, 아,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짧은 거를 조금씩 봤는데요. 거기에 되게, 어, 재밌는 게 있었어요. 어, 우리 그 거기 나와 있는 연예인들 중에, 어, 그 누구지? 김동현이라는 격투기 선수인가요? 그 사람이랑, 어, 이렇게 연예인 이렇게 해서 퀴즈 푸는 걸 했어요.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어떤 퀴즈였냐면요. 어, 문제가 딱 나왔는데 김동현이 뭐라고 설명했냐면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단어가, 아, 그 되게 예쁜, 되게 예쁜 분의 이자율 <laughs> 이렇게 설명했어요. 여러분 뭐로, 뭘 것 같아요? 되게 예쁜 분의 이자율. 어, 정답은 바로 뭐였냐면요. 잠깐만요. 네, 시끄러웠죠. 정답은 바로 여신금리였습니다. 보이시나요? 아, 아, 네. 어, 여러분, 여신금리 아세요? 이거는 이쪽 일에 종사하지 않으면 잘 몰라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리 어렵게 생각하는 경제용어, 금융용어를 제가 쉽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여신금리는 예, 되게 예쁜 분의 이자율이 아니라요. 뭐냐면 제가 만약에, 어, 은행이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 여러분들이 은행에 가서 돈을 빌려요. 그러면 이 은행은 어떻게 하죠?
나중에 어, 이자를 받겠죠. 이게 여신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돈을 빌려주고 받는 금리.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면 대출금리예요. 예, 돈 빌리고 이자 내는 거, 이거 이게 여신금리예요. 아, 왜 이렇게 어렵게 금리가 <laughs> 금리 이름이 되게 많아요. 근데 여신금리나 아, 대출금리나 똑같다는 거죠. 아, 쉽죠? 네. 자, 그러면 여신금리 말고 반대 개념이 있어요. 수신금리예요. 수신금리는 뭐냐면요. 한마디로 말하면 예금금리예요. 우리가 은행에 저축을 해요. 그러면 은행에서 어, 줘야 하는 돈. 이거를 수신금리라 그래요. 그래서 대, 어, 예금이자다라고 이렇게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이해되셨죠? 여신금리는 뭐예요? 은행 입장에서 돈 빌려간 사람한테 돈을 받는, 이자를 받는 것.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출이자다. 이렇게 어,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수신금리는 예금이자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어, 제가 이렇게 금융용어, 경제용어 쉽게 설명해 드려요. 굳이 막 이렇게 어려운 단어 왜 해가지고 어, 금융은 어려워, 경제는 진짜 어, 알수록 어려워 이런 생각을 갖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제 역할이 그런 것 같아요. 좀 더 여러분들이, 우리 아이들이, 자녀들이 경제, 금융을 어, 쉽게 이해하고 다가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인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 또 어떤 퀴즈가 나왔냐면요. 어, 양세형이 이제 그거 <laughs> 퀴즈를 어, 설명을 해야 돼요. 근데 뭐라고 하면 검은 거, 검은 거, <laughs> 검어, 검어. 어, 블랙, 블랙, 그 다음 뭐, 뭐. 예, 이렇게 설명을 제대로 못했는데 아마 알아도 막상 우리가 퀴즈 같은 거 나가면 당황스러워서 질문 못 하잖아요. 자, 정답은 뭐였냐면요. 짜잔, 이거였어요. Black consumer. Consumer가 뭐냐면 소비자예요. 근데 black consumer, 즉 블랙리스트에 올라간 consumer예요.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진상 고객 있죠. 악의적으로 막 민원 넣어가지고 아, 뭐 이거 어, 뭐 잘못된 건데 어, 보상해달라 막 이렇게 괜히 트집 넣고 악의적인 민원 넣는 일부러, 예, 그런 사람들을 black consumer라고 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퀴즈가 뭐였냐면요. 어, 신성록 그 사람이 이제 설명을 하는데 아는 것 같은데 <laughs> 또 막상 설명, 설명하려면은, 예, 그래서 그 막 유럽 나왔다가 뭐 영국, 아 영국 아니 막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뭐였냐면요. 음, 그때 존니 대표가 설명해줬어요. 영국이 탈퇴한 거 그 뭘까요? 다 아시겠죠? 짜잔. 네, 브렉시트입니다.
브렉은, 어, 이거, 이게 합성어인데요. 브렉은, 아, 브리티시, 영국이고요. sit는 exit, 탈출하다. 예, 왜 비상구 보면 exit라고 써있죠. 그거 이렇게 합성어예요. 그래서 영국이 유럽연합에서 탈퇴한 거, 이거 브렉시트라고 합니다. 자, 요런 거, 어, <laughs> 경제 용어 설명해 주는 걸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도 정확히 이 뜻이 뭔지 알려드리려고 제가, 어, 오늘 준비했습니다. 음, 어, 저를 구독해 주시는 분 중에, 어, 모기가 들어왔어요. 잡아도 될까요? 아, 못 잡았어요. <laughs> 어, 진짜. 지금 밤 아닌데 모기가 들어왔네요. 아, 네. 음, 어쨌든, 아, 뭔 얘기하려고 그랬죠? 까먹었다. <laughs> 아, 네. 그래서 저를 구독해 주시는 분 중에 이제 저한테, 어, 경제 흐름을 읽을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정보 많이 알려주세요 라고 이렇게 댓글에 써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 빠르게 요즘 돌아가는 그런 경제 상황이나 아니면 좀, 어, 요거는 알고 싶은데 잘 모-, 정확히 모르겠다 하는 것들을, 그리고 아, 이런 것도 경제 이슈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준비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아, 이거 참 유익하네, 재밌네, 알아두니까 생활에 도움이 되네 하는 그런, 어, 컨셉으로, 그런 컨텐츠로 또 이렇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도움 되셨고 즐거우셨나요? 예, 뜬금없는 그 모기와 <laughs> 어, 모기가 어, 나타나가지고, 아, 네. 아무튼 저는 조금 용기를 내서 그루프도 말아봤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기쌤이었습니다. 자, 특집이니까 제가, 어, 그루프를 풀고 얼마나 예뻐졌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그러니까는 이게요, 제가 한 1시간은 말아요. 머리를. <laughs> 이거 미용 뷰티 아닌데. 네, 한 시간을 말면 어떻게 되는지 이제 보여드릴게요. 짜잔. 별거 다 하죠? 아, 참. 저 애쓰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풀고. 근데 이거 진짜, 어, 그루프 얼마 안 하잖아요. 저는 머리도 안 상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까칠까칠한 거에 머리가 엉킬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해도 그루프에 있는 머리카락은 네, 빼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머리를 좀 이렇게 해줘가지고요.
아, 이렇게 조금, 어, 젤을 발라준답니다. 네, 그루프 풀고 좀 자연스러워졌죠? 네. 되게 제 머리 스타일 간단하죠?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기쌤이었습니다.